안녕하세요, 하루입니다. 제가 이렇게 후기를 하나 찍을게 해서 영상을 켰어요. 이거는 순삼님과 거래한 거고 도안 물품인 것 같아요. 뜯어볼게요. 준등기로 보내셨다 하셨고 이렇게 왔어요. 덤이랑 해서 이것저것 뭐가 많네요. 일단은 요 순삼님? 지금 발음이 잘 안되네요. 이런 쿠폰이 하나 있는 것 같고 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그 마감용이었던 순영이 도무송인 것 같고 얘네는 포토카드. 그리고 이게 제 도안 물품이에요. 호시 핀버튼이고 이런 도안인데 지금 초점이 너무 안 잡히네요. 하나만 뜯어볼게요. 너무 깔끔하게 제가 딱 좋아하는 핀버튼 포장 스타일이에요. 유광으로 제작해주셨고 이런 도안이고 지금 화면이 너무 밝게 나오는 거거든요. 아무튼 좀 더 원래 어두운 이게 핑크 컬러도 들어가 있고 그러거든요. 보내셨다고 연락 주신 거 깜빡하셔서 오늘 연락 주셨는데 이렇게 오늘 딱 받으니까 뭔가 기분이 좋네요. 이렇게 제가 순삼님과 거래한 물품 후기였고요. 제가 이번에 발주를 새로 해가지고 그거 오면은 또 후기 영상 가져올게요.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.